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추영기 선생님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드디어 미적분학의 그 이제 시초가 되는 거죠. 이제 함수의 극한을 먼저 봐볼 건데요. 이제 함수의 극한은 이제 고등학교에 있는 그 미적분학을 배울 때도 함수의 극한을 배웠는데요. 이제 고등학교로 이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넘어갈 때 약간의 좀 약간 약간 괴리감을 느끼게 하는 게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입실론 델타라는 것이 있는데 그거에 관한 극한을 어떻게 해서 유도하는 과정까지 보는 게 오늘의 주 목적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고등학교 과정에는 극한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해서 입실론에서 델타까지, 입실론 델타의 방법까지도 유도해가는 과정을 차근차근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. 오늘 한번. 첫 번째 보시면요. 그 함수에 대한 직관적인 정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고등학교의 과정에서 이제 함수의 극한입니다. 보시면 어, 참 길죠. 우리가 에프엑스가 x의 수의 어떤 a의 근방에 있을 때 얘네들 이거 보고요. 말고요. 먼저 그림 보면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그림을 보시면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떠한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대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극한이라는 것을 영어로 limit라고 얘기하거든요. limit는 한계치, 즉 극한, 그 한계치까지 가는 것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을 때 그 함수의 직관적인 정의는 무엇이냐면요. 여기 있는 x가 이라고 하는 점에 가까이 가고 싶대요. 근데 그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루트를 가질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 걔네들의 그래프를 쫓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 그래프는 왼쪽에서 가까이 갈 수도 있고 오른쪽에서 가까이 갈 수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맞죠? 그랬을 때 그 왼쪽과 오른쪽에 가까이 가는 게 만나야지만 하나의 그, 그 극한치, 즉 한계치를 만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걔네들의 만났을 그 왼쪽에서 가는 거하고 오른쪽에 가는 것이 만났을 때 그 만나게 되는 가까이 가는 값이 뭐라고 하냐면 극한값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걔네들을 얘네처럼 이거를 식으로 쓰게 되면 얘를 A라고 쓰게 되고 얘를 L이라고 쓰게 된다면요. 우리가 걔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limit에 어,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그 에프엑스 값을 뭘로 간다고요? L로 간다는 것을 나타내는 게 함수의 극한의 직관적인 정의가 됩니다. 그러니까 직관적인 정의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얘 딱 봤을 때 그럴 것 같은 거죠, 사실. 정확하게 얘가 딱 이거 된다는 것은 사실 몰라요. 근데 얘네들 이렇게 봤더니 이렇게 보내거나 이렇게 보내게 되면 나중에 여기에 만날 것이라고 하는 직관적으로 우리가 유추를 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의 극한의 정의는 직관적인 정의가 될 것인데요. 걔네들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